안녕하세요, 여러분. Car Updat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자동차의 신형 렉스턴 스포츠 칸 픽업 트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쌍용의 대표적인 픽업 트럭 라인업으로 강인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모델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아직 제한적이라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예상되는 특징과 기존 모델의 강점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이 멋진 픽업 트럭의 매력을 알아볼까요? 먼저, 렉스턴 스포츠칸은 쌍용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렉스턴을 기반으로 한 픽업 트럭으로 이천십팔 년 첫 출시 이후 꾸준히 사랑받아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이천이십삼 년 공개된 렉스턴 스포츠 쿨맨, 컬먼 콘셉트를 기반으로 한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추측되며 더욱 강렬하고 현대적인 디자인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렉스턴 스포츠칸은 Go Tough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대담한 프론트 그릴과 수직 엘이디 포그램프, 그리고 엘이디 주간 주행 등과 통합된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이 디자인이 한층 더 세련되게 다듬어질 것으로 보이며 새로운 컬러 옵션과 함께 크롬 액센트, 그리고 더욱 현대적인 휠 디자인이 추가될 가능성이 큽니다. 차체 길이는 기존 칸 모델의 오천사백오 밀리미터에서 약간 조정될 수 있으며 휠베이스는 삼천이백십 밀리미터로 넉넉한 적재 공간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렉스턴 스포츠칸은 단순한 작업용 픽업트럭을 넘어 가족용 에스유브이와 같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모델에서 이미 구 점 이 인치 고해상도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도입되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인터페이스와 연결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쌍용의 인포콘, 인포칸 커넥티드 카 서비스는 음성 인식으로 뉴스 검색, 음악 재생, 온도 조절 등을 지원하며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시동을 걸거나 히팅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도 한층 고급스러워질 전망인데 나파 가죽 시트와 통풍 기능이 포함된 프론트 시트, 그리고 히팅 스티어링 휠이 상위 트림에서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일부 리뷰에서는 기존 모델의 인테리어가 다소 구식으로 느껴진다는 의견도 있었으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테일이 추가되길 기대해봅니다. 파워트레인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기존 렉스턴 스포츠칸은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 엔진 엑스디 이백이십 리디를 탑재해 최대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영 킬로그램 엠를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일본 아이신, 아이전, 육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며 유로 식스 디 스텝 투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도 이 엔진이 유지될 가능성이 크지만 출력과 효율성을 약간 개선하거나 하이브리드 옵션이 추가될 수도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특히 쌍용이 전기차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만큼 향후 전동화 버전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사더블유디 시스템은 험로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locking differential 시스템과 trailer sway control 기능으로 최대 삼 톤의 견인 능력을 자랑합니다. 연비는 십팔 인치 타이어 기준으로 약 십 점 삼 킬로미터 리터로 실용성과 경제성을 모두 고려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적재 공간은 렉스턴 스포츠칸의 핵심 강점 중 하나입니다. 기존 모델은 천이백육십이 리터의 넉넉한 화물칸을 제공하며 최대 칠백 킬로그램, power lift 서스펜션 적용 시 또는 오백 킬로그램, dynamic O-link 서스펜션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도 이 정도의 적재 용량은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특수 장비를 활용한 레저 활동을 위해 별도의 power lifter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쿼드 프레임과 포스코의 기가 스틸 소재를 사용한 차체는 가볍고 강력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열여섯 가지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엘에스 이 탑재되어 안전성을 한층 강화했으며 sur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과 같은 기능은 주차와 오프로드 주행 시 큰 도움이 됩니다. 가격은 렉스턴 스포츠칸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칸의 가격은 와일드 트림 이천구백구십만 원부터 익스페디션 트림 삼천구백팔십오만 원까지로 수입 픽업 트럭 대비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자랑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인플레이션과 업그레이드된 사양을 고려해 약간의 가격 인상이 있을 수 있지만 여전히 쉐보레 콜로라도 사천오십만 원, 나 포드 레인저 와일드 트랙 사천구백구십만 원 보다 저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쌍용은 한국 유일의 픽업 트럭 제조사로서 국내 시장 점유율 팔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렉스턴 스포츠카는 이러한 명성을 이어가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고자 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렉스턴 스포츠카는 단순한 픽업 트럭을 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충족하는 차량입니다.
캠핑, 오프로드 주행, 혹은 일상에서의 실용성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차는 최적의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직 이천이십육 년형의 모든 세부 사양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쌍용의 Go Tough 철학을 바탕으로 더욱 강력하고 스마트한 픽업 트럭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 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최신 자동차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Car Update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